성탄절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아직 성탄 준비를 하는 선교회 아직 숨어서 하는지 몰라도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만 보통 옛날에는 한 달씩이나 막 연습하고 막 그랬죠. 이번에 이렇게 합니다. 어, 이십사 일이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일 주일 예배 드리고 오후 두 시에 하겠습니다. 오후 두 시 할 테니까 점심 식사들 하고 각 부서별로 발표를 하고 성탄 전야제를 두 시에 당겨서 하는 것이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그리고 또 자정 예배를 어, 성탄 자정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성탄절 새벽 기도회로 하겠습니다. 새벽 기도회. 어, 그렇게 하시고 그 이십오 일 날이 월요일이잖아요. 열한 시에 통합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했다가 또 일주일 후에는 우리 신, 송구영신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할 테니까 어, 우리 지금 현재 금년도 여선교회나 남선교회 임원들은 어, 유정의 미를 성탄절 발표회로 잘 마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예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보면 알아요. 저기는 마지못해 그냥 체면 때문에 나왔구나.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예수님을 맞이하는 마음. 우리는 예수님 앞에 다 어린아이잖아요. 나이로 따져도 예수님은 이천 살이시라고요. 아, 이천이십삼 살이시고 우리는 백 살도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어린아이예요. 그냥 유치부 아이처럼 우리가 순박하게 이번에도 어, 정말 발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준비도 지금부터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냥 그날, 그날 며칠 전에 와서 야 우리 뭐 부를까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할 수 있으면 각 회원들이 전원 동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임원들이 독려할 수 있기 바랍니다. 오늘 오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자, 지금 계속 말씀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 가룟 유다와 장정들이 예수님을 잡으려 하실 때에 어, 그, 그런 장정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 너희들의 현재 상황은 마치 강도를 잡는 것처럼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너희들이 잡으러 왔다고 해서 너희들하고 막 주먹질하고 싸우는 사람으로 봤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본 거예요. 자기들 수준에 본 거예요. 깡패들은요, 자기 수준으로 봐요. 그것처럼 칼과 몽치를 가져온 것은 예수님이 반항하고 제자들이 해서 막 발길질하고 막 이렇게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칼과 몽치를 가지고 제압을 해야 되겠다 한 것이거든요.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런 사람이. 너희들이 칼 몽치 가져왔다고 해서 나도 칼로 다 싸우는 자가 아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칼을 그 말고의 그 종의 귀를 쳤지만 칼을 쓰지 마라 했죠. 칼을 쓰지 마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한테 가르치지 않았냐. 성전에서 내가 가르치지 않았냐. 그때 잡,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좋으냐. 근데 왜 그때는 안 잡았냐 이거죠. 굳이 이 겟세마네 동산까지 헐레벌떡 올라와서 나를 잡으러 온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낮에 잘못 없는 분을 잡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사람들의 눈이 있잖아요. 눈. 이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을 때 자기들이 떳떳하지 못하니까 밤에 한 거예요. 밤에. 여러분, 도둑놈도 밤에 하는 게 좋아요? 낮에 하는 게 좋을까? 도둑질을 안 해봐서 잘 모르시죠? <laughs> 도둑도 밤에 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밤에. 안 볼 때. 안 볼 때. 낮에 같은 씨씨티비에 또 찍히니까. 그게 밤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는 밤에 거의 다 일어나는 거예요. 밤에. 그래서 이 캄캄한 밤이었고 사람들의 눈이 없을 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밤이 되면 담대해지는 거예요. 담대해지는 거예요. 점잖았던 사람도 밤이 되면은 그냥 객기를 부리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둠의 자식들을 사탄의 자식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옛날에 지금 뭐 예비군 훈련 받은 때가 참 옛날이지만 이상하게 예비군 훈련만 가면 거기에는 여러 사람들이 오잖아요. 직장 다니던 사람, 뭐 학교 선생님, 뭐 해서 그 지역의 예비군이니까. 그러면 왜 이렇게 개차반이 되는지 몰라. 개차반. 그냥 말을 함부로 막 하고 막 그냥 그 막 그래요. 그래서 예비군복만 입으면 그런 것처럼 사람은 낮에보다 밤만 되면은 점잖하지가 못해. 밤만 되면은 막 술에 취해가지고 막 그냥. 저는 예전에 그 서울에서 있을 때 그, 어, 신림교회에서 한 칠 년 동안 있었어요. 거기가 서울대학교 앞에 녹두거리라고, 혹시 녹두거리 아셔요? 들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봐. 그 들어보신 분 계시네. 이거 현대인이야. <laughs> 녹두거리에서 그 녹두 장군이 거기서 놀았다는 말인 거죠. 거기에 저녁 때 예배 끝나고 나오거나 이렇게 보면요, 그 서울대생들 아니면 고시생들이거든요. 거긴 다 고시촌이거든요.
아, 여자들이 막 술 취해가지고 길거리에 쓰러져 있고 막 그래. 그리고 막 여자가 토해. 여러분, 남자도 토하는 것도 더럽지만 여자 토하는 거 더 더러운 거 아시죠? 왜? 환상이 깨지잖아. 아침에 나올 때 정장을 하고 나왔는데 술 먹고서는 막 토하고 막 남자 친구들이 어깨, 저, 등, 어깨가 아니라 등이죠, 등. 등 두드려주고 길바닥에 토한 것이 쏟아져 있고. 여러분, 이게 아주 정말 지저분해요, 지저분해. 그 성탄절에 제가 그래서 학생들하고 커피 나눠주자, 성탄절에. 그래서 캐럴송을 부르면서 그 사, 녹두거리 사거리에서 성탄절에 모금까지 하면서, 그래서 캐럴송 부르면서 커피를 다, 다 지나간 사람 엄청 쏟아지게 나오거든요. 홍천은 전도하려고 해도 어제 장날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어. 거기는 사람이 쳐다니거든. 그래서 한 천 잔을 준비해서 물을 끓여가지고 굉장히 추웠어요. 그래서 또 깡통, 네모만한 그 기름 깡통에다가 장작을 넣어가지고 불을 떼면서 쬐면서 했어요. 여러분, 그, 그 옛날에는 그 믹서 커피가 유명했잖아. 믹서 커피면 좋은 줄 알았잖아. 지금 잘 안 마시지만. 믹서 커피 천 개를 준비하라 했어요. 왜? 선생님들이 아니 천 개를 어떻게 나눠줘요? 근데 칠백 개 나갔어요. 칠백 개. 그래도 많이 나갔죠? 칠백 잔이 나간 거예요. 칠백 잔. 아, 그 당시는 카페라 하지 않고 다방이야. 다방 관계자들이 자꾸 와서, 아우 전도사님 지금 카페가 아니 다방이 지금 손님이 없어요. 지금 여 신림교회에서 커피를 나눠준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다 밖에서 마시고 다방에 안 들어와요. 그래. 다방에 안 들어. 아, 그러냐. 그죠? 아, 미안하다고. 성탄절에 또 그 사람들이 또 대목을 봐야 되는데 대목을 못 보잖아. 우리 때문에. 그래서 저녁 때 한 열한 시쯤인가 열 시쯤에 끝냈어요. 야, 끝내자. 거기서도 이제 자정 예배 드리게 됐는데 자정 예배 때까지 하려고 했다가 아, 다방들이 호소를 하는 거야. 우리 다방 장사가 안 된다고. 그렇게 해서 했어요. 그래서 <laughs> 교회에 들어와서 모금한 거, 원래 돈은 안 받은 거야, 커피값은. 근데도 모금함을 들고 있으니까 막 내고 가. 만 원짜리 내고 오천 원짜리 내고 천 원짜리 내고. 그래서 모금한 것을 딱 펼쳐봤더니 사십삼만 원인가 모금했어. 여러분, 구십 년대 사십삼만 원 많은 거예요. 이걸 어디를 갖다 줄까 하다가 삼풍백화점, 그때까지도 실종자들은 천막을 치고서는 농성하고 있었어. 우리 자녀 찾아달라.
여러분, 실종자는요 사망 신고도 안 돼요. 사망 신고도. 그러니까 거기다 텐트 치고서는 겨울까지 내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다가 사십삼만 원을 그냥 많지는 않지만 전달해 줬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부터 들리는 소리가 저녁 때마다 모든 교회가 다 나와서 골목마다 쟁탈전이 벌어져서 커피를 나누고 이렇게 하면서 그 유명해졌다래요. 그게 그렇게 하던 게 제가 원조가 홍천중앙교회 이민수 목사라는 사실. 이 밤은 밤은 어둠의 자식이야. 그래서 술 먹고 취하고 막 그냥 난장판이 벌어요. 난장판. 근데 우리는 빛의 자녀잖아요. 빛의 자녀가 뭐죠? 환한 대낮에. 우린 떳떳해. 그 대낮에 다니는 거야. 빛의 자녀들은 대낮에 다녀도 부끄러울 것이 없어. 씨씨티비에 찍혀도 부끄러울 게 없어. 그냥 당당하게 우리는 가는 거야. 이게 바로 어, 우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고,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온 자들은 대낮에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많았지만은 사람들의 눈이 두렵고 또 자기들이 하는 것이 옳지 못한 것을 양심은 알아. 그러니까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까지 찾아와서 예수님을 잡아갔던 거야. 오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렇게 된 것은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우연이 없어요. 필연입니다. 필연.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했던 일들이 이루어진 거예요. 선지자들의 글이라는 게 뭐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적어놓은 것이 선지자들의 글이에요. 그러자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어요. 여러분, 위기에 위기에 함께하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가족은 함께하죠. 아무리 애, 아들이 밖에 나가서 개차반 노릇해도 부모님은요, 개를 사랑해. 개를 사랑하고 감싸. 남들은 손가락질해도 그게 가족이야. 가족은 희노애락을 함께 하는 거야. 함께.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가족이죠. 무슨 가족? 홍천중앙 가족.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맺어진 가족입니다. 천국 가족이에요. 천국 가족. 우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천국 가서도 영원히 같이 살 사람들이야. 지겨워 안 지겨워?
여러분, 자식들을 볼 때 지겨워 안 지겨워? 안 지겨워요. 속썩이면 지겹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잘 살다가 천국 가서도 같이 살아야 돼. 같이 영원히. 그게 잘해야 돼. 누구한테 잘해야 돼? 천국 가족한테 잘해야지. 여러분, 가족한테 안 하고 이웃집에 잘하는 건 그건 잘못된 거지. 그거 헛된 거야. 자기 와이프한테는 안 하고 이웃집 아줌마한테 잘하는 남자도 가끔 있어. 그거 정신 나간 거예요. 자기 와이프한테 제일 잘해야지. 이웃집 아줌마한테 잘해봤자 소용없어. 우리는 우리 홍천중앙 가족한테 잘해야 돼. 왜? 천국 가족이니까. 영원히 같이 살 것이니까. 희로애락을 함께 나누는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어려운 때에 제자들마저도 도망갔지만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함께하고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우리가 북돋아주는, 감싸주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둠의 자식들은 밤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들은 낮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한 가족은 어떤 어려움과 역경을 당할지라도 함께하는 것이 가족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홍천중앙 가족이요, 더 나아가 천국 가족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맺어진 가족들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때로는 시험에 들 때 함께 붙잡아주고 함께 기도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